건강의 진짜 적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왜 이렇게 아플까요? 주로 뭐 때문에 아프게 될까요? 어, 미국의 만성질환율이 이렇게 올라가고 비만율 이렇게 삼십삼 배 증가하고, 그런데 하루 섭취 칼로리는 이렇단 말이죠. 도대체 이 중에서 뭐가, 분명히 음식이 우리에게 영향을 줄 텐데 이 중에 뭐가 그런 가파른 그 당뇨든 비만이든 이런 걸 만들어냈을까요? 식물성 기름 말고는 비슷한 기울기가 없는 것 같은데요. 좀 더 보죠. 금연도 실천하고 있고요. 알코올 섭취량도 이제 유지되고 있고요. 운동량은 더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더 건강하게 먹고 있다고 하는 건 이게 채소 위주로 먹는다는 뜻입니다. 권장하는 가이드라인대로 먹고 있느냐는 지표인데요. <clears throat> 다만, 아, 그리고 식물성 식품도 더 많이 먹고 있고요. 그리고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나트륨 나쁘다고 했잖아요. 어, 이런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는 낮아지고 있어요. 다만 씨앗 기름만이, 식용유, 우리가 보통 먹는 시, 식용유와 씨앗에서 나온 기름들이죠. 씨앗에서 나온 기름만이 무한대 퍼센트만큼 증가한 식재료입니다. 왜 무한대 퍼센트냐면 백 년 전에는 없었기 때문에. 세상에 없던 식재료입니다. 씨앗에서 기름을 짠다는 것은 거대한 공장에서 초고도의 가공을 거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원래는 독성이 너무 강해서 어, 공업용으로 쓰던 기름이에요. 그걸 이제 탈색 탈취해서 당장 죽지 않게 만들어서 식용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 뒤로 인간의 만성질환이 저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딱 하나, 아, 뭐 육식이든 채식이든 모르겠다 그러시다면 하나라도 씨앗 기름만이라도 끊어보세요. 씨앗 기름 대신, 어, 그럼 뭘로 해, 기름 뭘로 써요? 전통적인 기름을 쓰셔야죠. 전통적으로 우리는 돼지기름, 라드, 소기름, 양기름, 텔로, 뭐 아니면 코코넛유라도 이런 것들을 써왔습니다. 또는 뭐 올리브유도 불포화지방산이 너무 많긴 하지만 어쨌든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죠. 어, 불포화지방산이 이 씨앗기름에는 너무 많고, 그리고 그 외의 독성들도 너무 심합니다. 예를 들면 폐암 원인 물질인 아크롤레인이 어, 감자튀김 하나에 육십 배인가 들어있어요. 그거 아이들한테 먹이시잖아요. 정말 씨앗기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리고 불포화지방산이 원래 자연계에는 이 퍼센트 이내로 들어있어요. 자연에서 얻으려면. 그런데 그걸 씨앗에서 짜내서 농축해서 이렇게 기름, 기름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막 이런 비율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이 불포화지방산들이 과도하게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포화지방의 자리를 대체하게 되면서 세포의 유동성이 너무 커지면서 찢어지거나 뭐 구멍이 나거나 해서 세포의 기능을 잃어버리게 되고 대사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요. 에너지 대사가 잘 안 되고 살이 찌게 되고 등등등의 여러 가지 신장 기능 떨어지고 어 뭐 그러면서 통풍이 오고 비만이 되고 당뇨가 오고 등등이 오게 되는 겁니다.
씨앗 기름이 이 모든 것의 원인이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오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식사는 어떻습니까? 팽배한 인식이 이렇습니다. 어, 천구백오십 년대 엔셀 키스라는 이 뭐 영양학자도 아니었던 이 과학자가 지질가설을 발표를 해요. 지방 때문에 혈관이 막힌다. 살이 찌게 한다. 근데 찾아보세요. 많은 매스컴들이 말하고 많은 의사들이 믿고 있지만 근거가 없습니다. 역학조사, 아까 말씀드린 그런 상관관계밖에 밝힐 수 없는 역학조사만이 있을 뿐 개인 연구 결과가 없고 근거가 없습니다. 근데 이미 너무나 많은 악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의 건강에 영향을 미쳤죠. 그래서 사람들의 인식이 나쁜 식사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고기, 가공육 뭐 이런 것들을 떠올립니다. 지방이 많은 음식들을 떠올립니다. 대부분 식용유가 들어가죠. 건강한 식사라고 하면 다들 이런 풀과 채소들을 떠올립니다. 뭐 풀과 채소들이 무슨 뭐 자원봉사자입니까? 이천십구 년 미 당뇨협회는 저탄고지식을 이미 인정했습니다. 건강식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미 심장학회지는 포화지방 무해함을 인정을 했고요. 이런 보수적인 미 심장학회까지도요. <clears throat> 미 농무부가 천구백팔십 년대 제안했던 푸드 피라미드 보시면 지방산은 요 정도 적게 먹고 곡물 위주로 먹어라. 요즘에도 곡물 위주로 먹는 게 건강하다고 믿는 분들이 있습니까? 정말? 이 푸드 피라미드는 전후에 부족했던 식량 상황에서 곡식 위주로 먹게 유도하려던 그런 정책 방향과 어, 맞닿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이게 진실이라는 게 아니라 그런 주장도 있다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점이죠. 그리고 어, 우리 뭐 그렇다고 당장 뭐 우리가 학교에서 또 어떤 뭐 학교에서 뭐 영양사가 어, 독단적으로 뭐 여러분들한테 저탄고지식이나 육식을 줄 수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학교급식법 시행규칙에 탄수화물 비율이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주게 돼 있어요. 탄수화물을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게 돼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먹을수록 이렇게 많이 먹는 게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습니까?